이름하여 욜파참.
별, 파, 참.
열파 레디 고.
역시 메디브가 나와주네. 메디브, 메디브.
뭐가 나와줘?
패치되고 나서 메디브가 많이 보이기 시작했어.
음. 나는 나 아바투르 하고 우리 팀에 힐러 안 잡히면 상대 팀에 무조건 메디브 주더라.
어, 맞아.
음.
근데 솔직히 이 조합을 짠 게 우리가 저걸 노리고 짠 거긴 하지.
응, 응. 그렇지, 그렇지. 어. 내가 본 내려가야 되나? 본 내려가야겠다. 탑 가야 되나?
이거
스랄이 탑 가나?
스랄은 지금 이 조합이면 낙뢰 찍어도 괜찮지 않나?
낙뢰? 그렇다.
우선, 음, 우선 찍으시는 거 보고,
아니 근데 요새 무조건 낙뢰 찍던데. 아 이거 그러니까 뭐냐?
음,
저게 뭐야, 내가 자주 때릴 수 있나 적을?
전사여, 준비는 됐는가?
자주 때릴 수 없네. 포악함 찍어야 돼.
개선된
그러면 내가 봇을 내려가야겠다.
록타르 오가르, 승리가 아니면 죽음뿐.
이거 내가 봇, 봇, 봇 내려가고.
전투 시작까지 십 초.
난 가서 치료를 받아야겠네.
어?
반역자들은 처단해야 한다. 록타르 오가르,
작전 개시.
이거 내가
승리가 아니면
낙뢰 찍으셨네.
포악함 사고.
이거 그러면 내가 라인을 써도 되거든? 내가 나지보나 말티엘이면은 내가 라인을
아 이거
록타르 오가르,
써도 괜찮아.
음
승리가 아니면 죽음뿐.
그러 그러면
나지보가 바텀 올필인데 이거.
어
아니네, 소냐네. 어? 더블유 헛돌았다. 저격 피했고. 나지보가 얘 미드구나. 이거 내가 나지보 자르러 돌아다녀야겠다.
공생체 이십, 능력 증가.
피가 피가 안 나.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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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래간만에 해서 그런가? 왜 이렇게 어색하지?
이쪽에 뭐 좋은 거 있나? 이 정도쯤이야. 자, 어디까지 했더라?
힘들어 보이더만.
네네.
노바 위, 윗무빙 치는 것 같은데 지금. 아닌가? 미드에 있네 그냥. 이거 잡았다.
손이 없다.
아, 펄폭.
잘 싸웠네.
소냐?
어, 어, 나 홍은 안 돼.
어, 잠만.
아이고. 아, 오,
나이스. 안돼. <laughs>
정확한 공격이.
아깝다.
까비. 아, 저 뒤에 가는 거네.
어, 싸움 괜찮을 것 같은데?
재단이 솟아오를 것이다.
어.
준비해라. 빨리 재단을 차지해라.
노바 mana 없구나. 저거 저격도 쓸만 없는 것 같은데? 게이득 받고.
근처에 한전할 데 없나?
사특, 사특도 못 찍고 있었네, 나. 아, 십육 초면 못 먹는데.
어, 조금 애매하다. 이거 말텔 피 봐서는.
아, 이거 까비.
근처에 한전할 데 없나?
가서 내 이름으로 제단을 차지해라. 이 까마귀 군주가 명하노라.
어, 먹었다.
나는 이 땅의 군주이며 누구도 내 땅을 빼앗을 수 없다.
세 개 다 썼다.
이 땅 나만의 것이 될 것이다.
<laughs>
얘네 보세 힘 줬어.
아, 그래?
어,
감을 잃었구나, 까마귀.
네 명이.
근데 힘준 거 치고는 생각보다
제단을 점령했다.
어,
어, 피발이 없었네.
묘지기를 향해 쏴!
개선됨.
bottom에 다 있는 것 같은데 이거.
어, 바텀에 다 있어.
아, 노바 미드. 이건 짭이고.
캠프 가.
유전자 증강 완.
어.
캠프 가게.
정확히 조금 더 빠르게.
안돼. 맞았다.
어이구. 박았다. 다 박았다.
생체 아바투르.
나이스 나이스.
고마워, 자기.
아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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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재.
라저.
개 위험한데?
펄폭만 모으자.
오.
제단이 솟아오르고 있다.
튀어야지.
준비해라.
물론이지.
오케이. 상대는 못 넣었고, 우린 넣었어.
좋아. 역행 십 초.
제단을 차지해라.
먹어봐.
나를 실망시키지 말라.
노바 아니야 이거? 짬노바네?
묘지기에게 파멸을.
밑에 거 아직 싸우고 있지. 줘야 되나 이거? 가보자.
나 너무 아파. 근데
이거 번개, 번개 한번? 어, 됐다 됐다.
번개 한번 나이스.
이제 이제 내가 할게.
잠깐 나가 있어. 딱 붙였어.
다 죽었네 이거. 어, 니가 물어.
장난은 여기까지.
왜 이렇게 편하냐 게임.
묘지기의 핵을 무너뜨려라. 다른 녀석들처럼
편하지?
진짜 뭐라 그래야 되지?
묘지기 네 힘은 내 것이 될 것이다.
커버가 적응이 안 된다.
하, 말처럼 나약하구나.
어, 내가 내가 아는 히오스가 지금까지 무슨 게임이었나 싶을 정도로. 어, 혼자 먹을게.
다들 어, 오케이. 다들 실력이 진짜 좋아가지고.
그러니까 이게 무슨 게임인가 싶다 이게.
어, 내가 탑을 한번 가야겠다.
아 진짜 커버 빠르다.
덤, 덤비는 거야? 덤빌라고?
시간이 없어.
저거 짭이잖아. 어, 찐이었어? 아야.
유전자 증강 완료.
아 근데 진짜 소녀한테 딜이 안 들어간다.
시간이 없어.
아, nice.
폭탄 고정. 쓰러졌어. 시간 딱 끝내준다.
Go?
좋아.
뭐?
준비해라 영웅들이여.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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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제단이 솟아오른다.
Mid 괜찮나?
학살의 시작.
아, 빨리 먹고 가. 아, 아이고 물렸다. 아, 이거 내가 빨리 갈걸.
날 열받게 하지 마.
소냐 궁을 아직 안 찍었어.
저 뒤에 있는 게 진짜.
삼연발.
능력 증가.
제단을 차지하고 묘지기에게 종말을 남겨주자.
노바 일로 올 것 같은데?
다른 녀석들처럼
이거 반반이면 개이득인데?
어, 게이드 봤다.
묘지기 네 힘은 내 것이 될 것이다.
저거 노바 찐.
제단을 점령했다.
내려가.
어.
묘지기를 향해 쏴라.
어이.
나는 쉽게 포기하지 않는다. 네가 졌다, 까마귀 군주. 이게 네 마지막 패배일 거라고 생각하지 마라.
데자뷰 느껴본 적 있어?
음, 너무 많아, 보. 아, top에 너무 많아.
응. 나 너무 따라다녀, 이 친구.
특성을 선택해. 이쪽에 뭐 좋은 거 있나?
불편.
우와! 이거 괜찮다. 네. 정확히 명중. 아우, 저건 좀 아프겠다. 폭탄 고정. 좋아.
응, top에 안 보이는구만. 한 명.
음, 이제 빠졌어. 하나 죽었고. top에 세 명.
고마워, 자기.
하나 죽었고, 나지보만 네 앞에 있네. 밑에 한 개냐? 한 개네?
이쪽에 뭐 좋은 거 있나? 방금처럼 한 번 더.
노바 아직 top에 있어.
때가 되어
날 열받게 하지 마.
top에 셋.
록타르 오가 승리가 아니면 죽음뿐.
나지보 십삼 찍기 전에 한 번 더 잡자.
물론이지.
얼방 뜨기 전에. 내가 뭐, 내가, 내가 그냥 들어갈게.
잠깐 나가 있어. 목표 제거. 다시 가볼까?
서둘러라, 영웅들이.
내가 먹을까? 나 공, 공이 없어.
묘지기 일당이 제단에 먼저 도착하게 두어선 안 된다.
내가, 내가 볼게.
나는 이 땅의 군주이니 누구도 내 땅을 빼앗을 수 없다.
이거 짭이네.
조금 더 빠르게.
이거 내가 봇푸시하면 밀겠다.
음.
자, 어디까지 했더라?
아, 이거 좀 각이 이상해.
알았어.
록타르 오가 승리가 아니면 죽음.
아, 왠지, 왠지 일로 올 것 같다.
요새 잘했어.
합을 찾아냈다.
네.
나이스.
새로운 특성이야. 저에 한도랄 데 없나?
오우.
재단이 쉬면서 솟아오르.
안 돼.
와, 이거. 삼 연발 너무, 너무 뭐라 해야지, 방심하면서 쓰길래. 아, 좀 물어버렸는데. 좀 아쉽네, 이거. 얼마?
아니.
둘 다 죽었네. 나이스.
펄폭 미스가 너무 많이 나는데? <laughs>
아, 근데 이거 게이득 보겠다.
재단이 솟아올랐다.
아, 끝났다.
저거 레오릭 부수면 먹자.
지금 활성화해.
어.
아, 아, 안 부쉈대.
아, 그래?
세 개 다 먹으면 끝나니까.
내 세력에 탑
아, 그렇네. 세 개 다 먹어.
굳이 안 먹어도 되겠다.
하나가 추가되었군.
어.
묘지기에게 파멸을.
어.
장난은 여기까지.
아, 아깝다.
성체 레오릭이 된 기분이야.
<laughs> 아, 쌀. 역시 잘하신다.
진짜 잘하신다. 와, 그냥, 그냥 쌉캐리 받았음.
음.
그냥, 그냥, 아, 그냥, 그냥, 난 아무것도 안 했다, 그냥.
깔끔.
플레이한 영웅.